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좀 짧은 작가노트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작가노트가 굉장히 짧은 글도 많아서 이걸 저번에는 묶어서도 이야기를 했었다가 어떤 건 한 두 줄밖에 안 되는 것도 있고 한 줄밖에 안 되는 것도 있어서 어떻게 묶어야 될지 조금 애매한데 이것도 조금 짧은 거긴 하지만 그냥 읽어보도록 할게요. 2018년 3월 9일, 제목은 따로 없고 제목은 아마 천재 작곡가가 있었다가 되겠죠? 천재 작곡가가 있었다. 그는 많은 생각을 하며 때마다 다른 마음가짐을 갖고 작곡을 하였고 많은 명곡들을 남겼다. 그를 동경하던 후배 작곡가는 항상 그의 마음가짐을 연구하며 따라했다. 하지만 명곡을 만들어내지 못했다. 네, 굉장히 짧죠? 굉장히 짧은데 여기에 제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넣었었던 이야기들은 좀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그냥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게 제가 쓴 글이지만 해석이 되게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중에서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옛날에 공자도 있고 맹자도 있고 굉장히 유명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고 작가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유명한 작가들 많이 있죠. 그런 작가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역사상 굉장히 유명했던 인물들 있잖아요. 그 유명했던 인물들의 자식들 같은 경우, 근데 뭔가 어느 한 부분에 정점을 찍었던 사람의 제자나 자식이나 그런 사람들이 물론 그 역량을 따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따라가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명문가, 요즘 시대에 우리나라에서는 몇 대를 거친 명문가가 많지 않으니까 아주 옛날에 명문가 같은 경우에는 그 시스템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1대, 2대까지 갔을 땐 모르겠지만 3대, 4대, 5대, 6대까지 가서도 정승을 계속했었던 원술이나 원소 가문 같은 경우가 그랬다라고 하죠. 그런데 같은 경우에는 그 아예 교육 시스템이나 어떻게 인재를 양성하는지를 체계화하고 시스템화 해가지고 하는데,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진짜 정점을 찍었었던 그 아주 유명한 사람을 따라가지는 못한 경우가 많았던 거죠. 물론 스승을 뛰어넘는 경우들도 당연히 있었겠죠. 그러면 다시 또 그 사람이 더 정점을 찍은 사람이니까 그 사람을 따라하는 사람들은 그걸 따라하지 못하는데, 이런 거죠. 우리가 누군가 굉장히 잘된 사람을 보고 저 사람의 뭔가를 배우고 뭔가를 하고 뭔가를 따라하고, 심지어는 굉장히 유명한 셀럽이 있으면은 그 셀럽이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고 따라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거는 아닌데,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언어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제가 그림을 그릴 때도 자주 얘기를 하는 거기도 하고, 특히 음악 같은 거는 그렇겠죠. 만약에 이 사람이 내가 작곡을 하는데 이 작곡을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고 이론을 가리키고 나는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작곡을 했고 어떻게 어떻게 작곡을 했다 라고 했는데 그거를 들은 사람이 아, 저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하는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유튜브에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곳에서 자신의 노하우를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누군가에게 강연을 하거나 아니면은 또 책을 만들거나 하게 되면은 이게 글로서 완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약간 본질에 조금 벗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받아들이는 사람이나 그런 사람들은 그게 본질처럼 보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제가 지금 얘기를 함에 있어서도 누군가 얘기를 하면은 그게 완성형이 되어 있고 되게 그게 진심이 드러나거나 아주 본질적인 것으로 보이기 위한 그 기술이 또 따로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놓게 되면은 사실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아주 미묘한 감성이나 미묘한 아주 그 감각이나 그런 것들까지는 사실은 표현을 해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은 저는 얼마 전에 약간 좀 황당한 얘기를 들었었는데, 네가 이렇게 작업 얘기를 막 네 입으로 하는 거는 작가는 자기 작업 얘기를 100% 다 하지 못한다 라고 얘기하셔서, 그거 제가 자주 하는 얘기인데 아무튼 제가 이렇게 제 작업 설명을 이렇게 하는 게 마음에 안 드셨었나 봐요. 근데 제가 제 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글 자체도 굉장히 여러 가지 해석의 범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한 게 작가든지 아니면 작곡가든지 예술가들이 하는 이야기 자체가 이 작업 자체의 본질이 되기는 힘들다라는 거죠. 누군가가 제가 그림을 그리는 걸 보고 아, 최승윤이 저렇게 그림을 그리네? 그럼 나도 저런 마음가짐과 생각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봐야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물론 그래서 더 잘 될 수도 있겠지만 완전히 저랑 똑같이 하기는 좀 힘들겠죠. 왜냐면은 저도 저 자신을 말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냥 읽기만 하면은 영상이 너무 짧아지는 것 같아서 사족을 좀 많이 붙였었는데, 이 글 자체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식의 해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글 자체도 그냥 이 글 자체로 그냥 완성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요 글로 읽었을 때 한국인이라면은 그래서 나오는 느낌을 그냥 자기 편한 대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결혼식을 갔다 오면서 이렇게 머리를 올렸는데 생각해보니까 많은 유튜버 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는 좀 이렇게 좀 차려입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봤는데 제가 밖에 나갈 때는 조금 약간 세팅을 하고 가잖아요. 근데 방송에서는 맨날 이렇게 추리한 모습만 <laughs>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깔끔한, 그 뭐지? 되게 깔끔하고 뭐 그러시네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방송을 좀 너무 대충 했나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네, 뭐 귀찮기 때문에 딱히 그냥 자연스러운 <laughs> 것을 하기 위해서 이런 특별한 날 외에는 딱히 세팅을 하고 방송을 하는 경우는 뭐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 작가노트 읽는 컨텐츠가 가장 사람들이 많이 안 보는 컨텐츠긴 한데 그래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있으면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이나 공유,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